네, 아, 저는 오늘 부활신앙이 가져야 할 확신과 성활한 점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Christ, 지난주일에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위한 기쁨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평소에 예배를 드리지 않았던 분들도 부활절 하루만큼은 부활절 예배에 참석할 정도로 부활절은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그러나 부활절은 일회성으로 끝나서는 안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절 하루의 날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부활의 능력을 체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에 확신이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한 그러니까 예수님을 오래 믿어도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수리만을 과하지 못하고 육신의 정욕과 세상의 즐거움만을 쫓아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Also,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자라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Are 제가 지금 열관 이런 모든 유형들의 이유는 바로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Those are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 게 되면 부활의 생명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활 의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셨냐면 제자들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어, 이렇게 기도하실 정도로 믿음, 제자들의 믿음이 굉장히 약했어요. Jesus disciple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난 모든 제자들은 그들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다는것습이니다 한 시간도 기도하지 못했던 제자들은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에만 전념하는 기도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The t w e l v disciples who, not, who could not pray for even on an hour, gathered their heart together and became a people of prayer who devote themselves only to prayer. 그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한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다 드렸습니다. All the older disciples who met the Lord to the Lord, they just gave their life for the Jesus. 어떤 분들은 또 질병의 고통을 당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은 심리적인 불안감과 우울증으 인해 고통을 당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환경과 해결되지 않은 여러 가지 삶의 일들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Suffer from to the or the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힘은 바로 부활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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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지 않은 부활 신앙만이 우리가 희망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부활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부활의 확신과 믿음의 성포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견고하게 세워지게 되어있습니다. 우리 본문 시편 118편은 절망과 역경 속에서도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Psalm 118 is a praise God who saved himself from despair and adversity. 이 시의 전체 내용을 보면 고난이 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 시편 저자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확신과 믿음 때문이란 것입는 하나님을 기 주신 것입니다. 본문 1편 118편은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확신과 믿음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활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확신과 선포가 무엇일까요? So 첫번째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다라는 확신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절에도 여호와께 감사라. 그는 선하심이 뭐라고요? 그의 인자, 사랑이구나. 사랑하심이 영원합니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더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우리 8장 우리 38절 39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Book of Romans, 8, 38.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for I am convinced that neither death nor life, neither angels nor demons, neither the present nor the future, nor any power 39절 요 시작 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neither h nor nor anything else in all creation will be able to separate us from the love of God that is in Christ Jesus our Lord. Yeah. First, 보니까, yeah. 생명이나, 어떻다고, yeah. verse, 38, verse 38 first said that the neither death nor no life can be separated from God's love. 여러분, 그 이유는 예수님께 속한 저와 여러분의 그 생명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인간은 언제나 죽게 되는 것입니다. 모두에게 공평하게 다가오는 죽음 앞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과 구원의 확신 있는 사람은 우리 죽음이 두렵지 않은 줄 믿습니다. 네. 왜 두렵지 않을까요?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왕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천국 소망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육신이 우리 머물고 있는 이 세상이 모든 것이 아니라 끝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 복락을 누릴 소망으로 가슴 찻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은 줄 믿습니다. This word is which not, which the body reside is not the end. We are not afraid of death, but full of a hope to enter the eternal heaven and enjoy the eternal life. 여러분, Amen. This is the assurance of salvation. 여러분, Amen. Dear brother and sister, I bless that you will be filled with the hope of heaven. 여러분 죽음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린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또한 마귀는 우리를 죄에 빠뜨리게 하고 질병을 가져다주고 우리 영혼을 파괴하고 두렵게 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마귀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점이 있습니다. Sure that they cut us from God's love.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We to Jesus. 또한 불행한 건세자가 자신의 권력으로 우리를 억압할 때가 있, 있지만 우리가 억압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Even if 또한 현재일 현재일이란 것은 현재 여러분이 겪고, 겪고 있는 그 고통들이 있다면 그것은 잠깐이란 것입니다. Is going to be 앞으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because the pain is incomparable compared to God's glory for us in the future. 또한 장래일, 바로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우리를 위협할 수 없습니다. There is the future, that the future even anxiety about the future cannot threaten. Us. 또한 능력, 어떤 초자연적인 어떤 힘과 능력도 우리를 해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There is any power o r even supernatural power cannot harm us.

This is the most stagnant and poorest environment. No matter how frustrating, environment can frustrate us. No man or anything else in all creation will be able to separate us from the love of God that is Christ Jesus our Lord. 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What is the reason that anything cannot cut it off from the love of God? 저와 여러분 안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Because there is a life of Jesus in us. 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왕으로 영접한 순간 우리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아멘. That we receive Jesus name of Jesus His life come into us. Yeah. 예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두려움도 절망도 위험도 고통도 우리를 해칠 수 없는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두 손을 이렇게 가슴에 한번 심장에 한번 대시길 바랍니다. Can you touch your heart? 여러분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십니까? You may feel your 혹시 심장이 뛰지 않는 분한 들어보시고. Is there anyone your heart is not beating? 다 뛰니까 지금 살아있죠 우리는. 네 좋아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심장이 뛴다는 것은 여러분의 심장과 함께 예수 믿심장이 뛰는 것입니다. Amen. Jesus is beating along with your heart. 예수의 생명이 뛰고 있는 것입니다. Amen. The life of Jesus is beating with you. 우리 믿순 한번 선포합시다. let's say much proclaim with your l i v s 예수 생명 내 생명 예수 생 아, 예수, 예수 생명 내 생명 Jesus life my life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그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뭐라고요 영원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So God's love is eternal because he gave us Jesus life for 아멘. you and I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우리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본문의 이전 말씀 보니까 Let's the verse again. 이스라엘을 향하여 말씀하신다. So 여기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 바 성도를 말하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선포하고 있는데요. 성도들아 이스라엘아 말하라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그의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인자는 바로 예수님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것입니다여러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다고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사랑의 실을 벌려 한번 따라 선포합시다. 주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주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아, 네. 아, 네. 또3절에 보니까 아론의 집이여 말하라 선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론은 바로 오늘날 성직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 성직자들이 주의 종들이 외치라는 것입니다. 제가 성직자로 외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아멘. 네. So, Amen. Love forever. Amen. Amen. 하늘 위에서 또 사절해 보니까 유화를 경외하는 자들 향해서 선포라고 말씀하고 니다 아멘. 에 하나님을 경외하시는 분다 계십니까? 아멘. Do you all do you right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신다면 오늘 이 시간에 지금 고백합시다. Amen. If you fear God, say with me. 바로 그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네. In you 아멘. His love e n d u forever. 야 네. 이렇게 날마다 네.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다라고이틀로말하고 선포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아에. 아에. Every day God's l o Praise his eternal love. Yeah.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될점믿습니다 하나님, yeah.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또 고통 당하는 영혼들에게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ah, yeah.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앞선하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나습니다 yeah. 우리 두 번째로 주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이라는 확신에 다 되는 아 우리 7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뭐라고 했습니까내 편이 되신다고 말씀니 t The Lord is with me. Yes. 주님이 여러분의 편이 되심을 믿으십니까? We believe that the Lord is on your side. Yes. 우리 이스라 주님은, 주님은 내 편이십니다. 고백합니다. 주님은 내 편이십니다. Let's confess and repeat. The Lord is on my side. Amen. 여기서내 편이라는 것은 바로 어, 어디로 향한다는 뜻입니다. Saying on my side means heading somewhere. 여러분 누구를 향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임나 번. 다 각자 전부 다야 여러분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아멘. 네. 아멘. 네. 아, 네. 하나님의 눈이 우리 함께 시 우리를 바라보계시기 때문에 아, 네. 아, 네. 우리 함께 계시고 우리를 돕는 자가 되시다는 것입니다. 아, 네. 우리가 살면서 가장 힘들 때 또한 몸도 아프고 마음이 약해졌을 때또 환경적으로 위축되어 있을 때 제일 먼저 찾아오는 감정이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삶이 너무너무 힘들 때 내가 살아갈 힘도 용기도 나지 않을 때 하나님 나를 버리신 것은 아닐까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하지 않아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변함없이 여러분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며 나는 너희들의 편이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아, 네. 네. God speaks say to us, speak to us, beloved, 나의 눈동자는 언제나 너를 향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놀라지 말라 난 너의 하나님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를 굳세게 할 거야. 너를 도와줄 거라고 말씀하신다. 너를 붙들어 줄 거야라고 말씀하니다 여러분, 이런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신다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이제는 그 확신을 가져고한 선포하겠습니다. 한 손을 가슴에 한 손을 손을 드시고 주님은 내 편이십니다. 네. 주님은 내 편이십니다. 한번 더 나는, 예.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10절부터 12절까지 보시면 저자 자신의 그 상황이 얼마나 두려운지, 고통의 환경이 얼마나 무서운지 자기 주의를애워싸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니까 나를 애워쌌으니 또한 1 1절에또 나를 애워쌌으니 이렇게 두번 연속적 또한 12절에도 계속 나를 애워쌌다라고 여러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또 얼마나 나를 힘들게 했든지 12절에 보니까 주변 환경이 위협하고 있는 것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벌떼들이 자신을 에워싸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v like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어, 잘 모르는 상황를 잘못 건드벌집이요 벌집을 건드는 순간 벌떼들이 공격, 공격을 받게 되면 우리가 생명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도 있겠죠. 이런 어떤 자기가 어떤 생명을 위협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자기 주의 날 위협하는 그런 애월사가 있는 그 두려움의 상황들을 자자는 어떻게 끊어버렸답니까? 이분도 매우 위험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주의 날은 그 두려움의 상황을 끊어버렸습니까? 우리 12절에 보니까 그러자 끊어버리는 믿음으로 선포한 그 순간 주님은 가시덤불의 불같이 나타나셔서 어떻게 결박들을 끊으셨다는 것입니다. 아, 네. 아멘. In verse 12, the, the in the name of the Lord, I cut them off, which is means that the Lord appeared and then let them burn as quickly as a drum. 나를 애호사 보이는 두려움과 절망의 환경과 상황들을 우리 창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버리시길 아, 바랍니다. 아멘. 네. 네. You must cut off in the name of Jesus. the circumstance and situation of fear that surround y you are n t h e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 여호와의 생명의 피난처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습니까 아멘 the lord is my light and my salvation whom shall i fear the lord is a stronghold in my life Amen. whom shall i be afraid 여러분 몸이 아프고 막 힘들고 무기력할 때 여러분 우리 그 상태로 가만히 방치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when you should not you should not give when you are sick and helpless 그런 연약한 순간에 우에게 찾아왔을 때 나를 이렇게 애원할 때 우리는 질병과 무기력의 묶임들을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끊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then, at the moment the bundles of disease s and helplessness must be proclaimed and cut off in the name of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우리에게 자유함 주십니다 because the Jesus name gives you freedom 여러분이 한두 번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End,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우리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고 Amen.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국의 한신대학교 학장을 지내셨던 우리 김정준 박사님이 계십니다. There is a 그는 오래 전에 폐병으로 어, 사형 선물을 받으셨습니다. He was diagnosed for long disease and was informed that he will be died. 그런데 그런 날마다 어, 시편 118편 우리 17절 말씀인데요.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But he k e p praying with a every day t h book of s chapter 118 verse 17. 시편 1 어, 1 8편 17절 을집꼭 찾아서 읽어보시거나 어떤 말씀이냐면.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주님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겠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이 말씀을 붙잡고 계속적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질병은 떠나갈 어다 선포하며 계속적으로 기도했습니다. The 정, 김정준 교수, 김정준 교수는 계 기도를 해습니다 나는 에어사건, 나를 묶여 있 결박은 끊어질 줄 아멘. 네. 이렇게 계속적으로 기도한 결과, 그는 바로 질병으로부터 자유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멘. 그를 고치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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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He 그래. prayed and prayed. What was t God has a healing in, okay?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주님께 사신 이를 선포한다 이 말씀은 사명자의 말씀인데 사명자는 죽지 않은 줄 믿습니다 그러 n 저 m e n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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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o tell God why I should leave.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뭐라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명이 있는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Amen. Our Father God will protect. And those who have 우리 마지막 한번 저랑 따라할까요? 나는 죽지 않고 살아서, 주님이 하신 일을 선포하겠습니다. 주님이 하신 일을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죽지 않고 살아서 주님이 하신 일을 선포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질병과 문제의 결박들은다끊어질지다아 네. 사망의 결박은끊어질아 In 네. the name of Jesus the b o n d a